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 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입니다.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드릴 말씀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젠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아도니야가 이 왕위의 이제 왕권 그 투쟁에서 이제 밀려난 다음에 어떻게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도니야가 왕은 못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세력이 없는 건 아니죠. 어쨌든 여전히 뭐 다윗의 아들이고 솔로몬의 형이니까 힘이 있죠. 추종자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지금 이 왕권을 찬탈할까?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됐으니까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이제 포기할 사람이 아니겠죠.
고민하다가 이제 계략을 딱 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밧세바를 협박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얼마나 노골적으로 밧세바를 이제 협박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왕위가 내 건데 아주 정말 이스라엘도 다 나를 지지하고 있었는데 그냥 아주 내 왕권이 도둑 맞았는데 여튼 뭐 하나님이 하신 건가 보다 뭐 이렇게 비꼬면서 이제 그러면서 하나만 말하는 거 하나 정도는 들어달라라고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밧세바가 뭐냐 그랬더니만 수넴 여자 아비삭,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나이 많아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같이 이렇게 체온을 이렇게 좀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아비삭이 이렇게 그 곁에 있었는데 그 여자를 달라는 거예요. 후궁을 달라는 거죠. 이제 다윗의 최후의 후궁을 달라는 건데 이거는 사실 그 뭐랄까요? 이 아비삭을 이렇게 달라는 거는 그 일종의 상징적인 거예요. 상징적인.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이제 왕이 있지만 실질적인 실권을 자기가 그러면 갖게 해달라. 뭐 거의 이런 식의 협박이에요. 협박. 그러니까 밧세바가 겁을 먹고, 왜냐하면 지금 왜 겁을 먹었냐 그러면 아도니야가 아직도 지지하는 그 많은 세력들을 거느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밧세바가 솔로몬한테 가가지고 내가 하나만 이제 청해도 되겠냐, 말하세요. 이렇게 이제 굉장히 어머니를 정중하게 막 절까지 해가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정중하게 어머니를 모신 다음에 어머니가 이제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뭐냐면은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달라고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이 발끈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왜 다 달라고 하지 왜 그것만 달라 하냐. 저 속셈이 아주 그냥 왕권을 내놓으라는 건데 허수아비 왕으로 그냥 서 있으라는 건데 그런 부탁을 어떻게 하러 왔냐고 화를 어마어마하게 냅니다. 그러니까 사실 솔로몬이 젊은 거고 밧세바가 어떻게 보면은 겁을 먹은 거죠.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어느 둘 어떤 그 입장을 이제 대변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솔로몬도 대단한 왕이 아니었고 이 순간에는 밧세바도 뭐 그냥 뭐랄까요, 잘한 것도 아니었고 아도니야는 말할 것도 없죠. 근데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솔로몬의 결정이 뭐냐면은 아도니야를 살려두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과감한 어떤 결단이었죠. 왜냐하면 아도니야를 친다는 것 자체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가 되게 짧게 그냥 이제 뭐랄까 여호야다의 아들 이제 브나야를 보내가지고 이제 아도니야를 죽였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지만 아도니야가 뭐 그냥 시정잡배가 아니잖아요. 왕이잖아요. 왕가잖아요. 왕의 가족이잖아요. 왕의 가족. 그러니까 경비도 삼엄하고 지지하는 세력도 많다 보니까 함부로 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솔로몬이 그냥 쳐버린 거죠.
이때부터 이제 솔로몬의 이 뭐랄까요, 이 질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러한 열왕기를 읽을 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단순히 이걸 왕들의 이야기로 보면요, 아주 그냥 피비린내 나는 이 정치 이야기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읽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고 그냥 마냥 알레고리로 이제 읽을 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것은 이 언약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솔로몬을 그냥 단순히 이제 정치적인 어떤 그 수호하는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그냥 형을 죽인, 물론 이제 뭐 이복형이지만 어쨌든 형을 죽인 그런 아주 무서운 왕이 되겠지만, 우리가 이제 다윗 언약 관점으로 보게 되면 지금 하나님의 뜻을 겨우 공동체 안에서 이제 세웠는데, 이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세운다고 해도 위협받지 않습니다. 항상 위협은 있어요. 그리고 이 위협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꺾을 정도로 되게 중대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있으면은 교회의 제일 중요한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이제 세상을 향해서 사랑을 전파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을 또 고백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교회의 뭐 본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어느 것 하나 탁 집어서 말하기 좀 힘들지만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신앙과 그리고 이제 어떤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섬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비본질적인 게 막 들어와요. 뭐냐? 아, 이 교회 건물이 좀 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교회가 뭔가 좀 시스템이 좀 좋은 게 갖춰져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근데 뭐 이거는 그나마 실용적인 거라 들어줄 만한데, 그게 아니라 아주 그냥 교회가 저 옆 교회보다 아니면 다른 거보다 훨씬 더 좀 화려해야 되는데, 뭔가 이게 교회가 쓸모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뭐 장사를 하는데 좀 교회를 좀 이용해 먹는다거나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죠. 그게 위협적인 거예요, 사실. 이 아도니야가 말하는 거 보세요. 이 본질을 위협하는 것은요, 항상 나름의 설득력 있는 뭔가 논리를 갖고 옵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다짜고짜 오지 않아요. 마치 양보하는 것처럼, 마치 그 정도는 해도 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다가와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이 왜곡은요, 왜곡이 아닌 것처럼 속이고 나름의 뭔가 논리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위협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뭐랄까 정말 경계하고 거기에 겁먹어서도 안 되고 거기에 속아서도 안 됩니다. 본질이 뭔지, 핵심적인 게 뭔지 알아야 돼요. 아도니야의 속셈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아도니야의 속셈은 다윗 언약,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그저 그냥 왕권 찬탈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참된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솔로몬이 이제 그렇게 과감한 결단을 했죠. 밧세바도 알았는지 몰랐는지 뭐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몰랐다면 좀 뭐랄까 무능한 것 같고, 알았다면 용기가 없었던 거죠. 우리가 솔로몬이라는 어떤 그 사람이 뭐 훌륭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은 본질적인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이 통찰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용기도 필요한 거예요. 아도니야가 보통 세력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쳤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결단력이 필요했던 겁니다. 우리가 과연 그러한 분별력이라든지 통찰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사람이 이제 알고도 행하지 않은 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믿음과 행함은 사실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이게 옳다라고 믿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믿으면 사실 행해야 의미가 있죠. 물론 이제 이 똑바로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 잘못 알았는데 막 용기 있으면 그것도 골치 아플 거니까. 그러니까 사실 똑바로 아는 분별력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통찰력, 분별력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용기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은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왕좌에 앉혀놓습니다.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가 차후에 보겠지만 솔로몬도 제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다 쳐버리시는 거예요. 평가가 신랄합니다, 솔로몬에 대해서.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 그러나 지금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집중해야 되는 것은 어떤 그 정치적인 암투 같은 게 아니에요. 과연 우리는 이 본질적인 것을 파악하고 있는가? 그리고 본질적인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용기를 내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좀 되돌아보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진리, 하나님의 뜻을 정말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막 싸우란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그러나 필요할 때 정말 이 본질이 너무 무너진 것 같은, 너무 위협받는 그 순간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일이 있다면 솔로몬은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했던 거고, 뭐든지 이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어쨌든 그 일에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오늘 밧세바를 너무 신랄하게 비판했지만 저는 밧세바 마음도 이해가 가요. 겁도 나고 다윗도 죽었고 솔로몬은 아직 자기가 봤을 때는 아직 어린 애고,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이제 아들을 좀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밧세바 입장에서. 그 마음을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밧세바 신랄하게 좀 비판하긴 했지만 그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얼마나 겁나요. 아도니야가 찾아와가지고 협박을 이렇게 하는데 무섭죠. 인간적이에요. 저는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연약한 대부분의 사람이 아마 밧세바 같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그걸 믿어야 돼요. 밧세바 용기 내서 다윗에게 나간 사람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혹시나 우리가 밧세바 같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사실 뻔히 알면서도 겁이 나니까 그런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 다 맡기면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 뜻대로 내가 믿음으로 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정말 분별력과 용기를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솔로몬이 취한 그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분별력과 또한 용기가 필요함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본질을 위협하는 수많은 위협들, 그리고 정말 교묘한 그 뱀의 혀와 같은 논리들을 우리가 잘 이겨내고 극복하고 그런 것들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맡겨진 일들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출동 큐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